안녕하십니까. 군산대학교 다큐브 팀입니다. 저희 작품은 다큐멘터리입니다. 어, 다큐멘터리 제목은 우리 할아버지는 정말 독립운동가였을까요? 라는 제목의 다큐멘터리입니다. 이 다큐멘터리에 대해서 어, 간략하게 소개를 드리자면, 저희 고조 할아버지께서 예전에 일제시대 때 독립운동을 하셨습니다. 그러나 일제 만행이 두려워서 어, 그 독립운동 기록 자료를 모두 소멸을 하신 상태였습니다. 그래서 어, 국가유공자로, 독립유공자로 선정이 되지 못하신 그런 아픔을 가지고 있었는데요. 고손자인 제가 한번 찾아보자. 고조 할아버지의, 고조 할아버지의 기록을 한번 찾아보자. 캡스톤 디자인을 통해서 그 파급 효과를 이룰 수 있다고 생각합니다. 어떤 점에 대해서 파급 효과를 이룰 수 있느냐. 저희의 상황과 비슷한 처지에 놓여 있으신 어, 분들을 위해서 어, 만들었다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요. 만약에 내용을 보시면 저희 고조부의 흔적을 찾는 내용이지 않습니까? 만약에 이 고조부의 흔적을 찾지 못한다면은 어, 그 파급 효과가 굉장히 줄어들기 때문에 저희는 이 고조부 흔적을 진짜 죽기 살기로 어, 찾아내려고 노력을 했고요. 그 결과 어, 찾아냈습니다. 국가유공자 표창장을 저희 고조 할아버지가 어, 인계를 받으셨습니다. 국가유공자로 인정받지 못하셨거나 하는 기록이 없어서 또는 기록이 불충분해서 어, 국가유공자로 선정되지 못하신 분들이 있다면 어, 저희 작품을 보시고 저희 작품을 보시고 어, 우리도 할 수 있다. 찾아보면, 끈기 있게 찾아보면 어, 유공자, 유공자로 선정될 수 있다. 선조들의 어떤 자랑스러운 것을 증명할 수 있다. 이렇게 어, 생각을 가지셨으면 좋겠습니다. 그것들이 저희가 원하는 어, 다큐멘터리가 가지고 있는 파급 효과입니다.